은행 창구에서 들은 그 한마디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선생님, 어머님 돌아가셨는데 왜 계속 전화하세요? 은행 직원의 말투는 차가웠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잃었죠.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 자동이체가 계속되고 있다고 설명했거든요. 그제야 직원이 묻더군요. 사망신고 하셨어요? 계좌 정리 신청하셨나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장례식이 끝나면 모든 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진짜 시작은 그때부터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전문의 닥터 스테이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장례비용 일천천만 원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장례 끝나고 나서는 뭘 해야 하나요? 오늘 그 답을 구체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어머니 장례를 치르면서 겪은 실수와 시행착오를 기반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열 가지를 제때 하면 삼천만 원 이상 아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라도 놓치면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이 사라집니다. 특히 칠 번과 열 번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고 지나가면 수억 원대 빚을 떠안을 수도 있습니다. 일. 첫 번째 사망신고는 일 개월 안에 하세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날 저녁 병원에서 사망진단서를 받았습니다. 간호사가 말하더군요. 이거 들고 주민센터 가세요. 늦으면 과태료 나와요. 다음 날 바로 갔습니다. 장례 준비로 정신이 없었지만 미룰 수 없었죠. 주민센터 직원에게 사망진단서 원본을 제출하니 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 이 신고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과태료 때문이 아닙니다. 사망신고를 하지 않으면 이후 모든 행정 절차가 멈춥니다. 은행 계좌 정리, 보험금 청구, 상속 절차 전부 불가능합니다. 제 친구는 이걸 일주일 미뤘습니다. 그동안 어머니 명의로 각종 요금이 계속 빠져나갔죠. 보험료, 통신비, 신용카드, 연회비. 결국 백오십만 원을 그냥 잃었습니다. 사망신고할 때 필요한 서류는 세 가지입니다. 사망진단서 원본 사본 불가, 가족관계증명서, 신분증. 이 세 가지만 준비하면 주민센터에서 바로 처리해줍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 두 번째 금융계좌를 바로 조회하세요. 어머니가 어떤 은행 계좌를 가지고 계셨는지 알고 계신가요? 저는 몰랐습니다. 어머니는 평소 돈 이야기를 거의 안 하셨거든요. 그래서 금융감독원 통합조회 서비스 일공삼팔 이를 이용했습니다. 사망자 명의의 모든 금융 계좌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틀 뒤 우편으로 결과가 왔습니다.
결과를 보고 정말 놀랐어요. 제가 전혀 몰랐던 은행 계좌가 네 개나 있었고 그 안에 일, 이백만 원이 있었습니다. 만약 조회하지 않았다면 평생 모르고 지나갔을 겁니다. 사망자의 계좌는 십 년이 지나면 휴명계좌로 넘어가서 찾기 어려워집니다. 은행을 일일이 돌아다니며 혹시 계좌 있나요? 물어도 개인정보 때문에 절대 안 알려줍니다. 결과서를 받으면 각 은행을 직접 방문하세요. 사망진단서와 가족관계증명서를 제시하면 계좌 내역을 확인해주고 정리도 도와줍니다. 저는 국민, 신한, 우리 노, 농협 네 군데를 다녔습니다. 각 은행마다 두 시간씩 걸렸지만 총 일, 음, 이백만 원을 찾았습니다. 시간 대비 수익이 확실했습니다. 삼. 세 번째 신용카드를 즉시 정지하세요. 어머니 카드가 몇 장인지 알고 계셨나요? 저는 한 장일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무려 네 장이었습니다. 백화점, 마트, 주유, 항공사 카드까지요. 정지하지 않으면 연회비가 계속 나갑니다. 자동이체된 구독 서비스들도 그대로 빠져나가요. 넷플릭스, 신문, 헬스장 월 십만 원 이상이었습니다. 각 카드사에 전화를 걸어 사망 사실을 알리고 정지를 요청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더 큰 문제를 알게 됐습니다. 할부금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 카드 할부금은 상속인이 갚아야 합니다. 법적으로 거부할 수 없습니다. 제 지인은 이 사실을 몰라서 큰일이 났습니다. 어머니 카드에 남은 할부금이 칠백만 원이었는데 육 개월 뒤 연체료까지 붙어서 구백만 원이 됐습니다. 결국 전액 갚았어요. 따라서 카드 정지할 때는 반드시 다음 세 가지를 확인하세요. 할부금 잔액, 자동이체 내역, 연회비 납부일. 이 세 가지를 확인하지 않으면 나중에 예상치 못한 청구서가 날아옵니다. 카드사 고객센터에 물어보면 상세 내역을 바로 안내해 줍니다. 사. 네 번째 휴대폰을 일주일 안에 해지하세요. 어머니 휴대폰, 요금제가 얼마였는지 아시나요? 저는 몰랐습니다. 통신사 대리점에서 확인해 보니 월 육만 원짜리 요금제였고 핸드폰은 이십 개월 할부 중 팔 개월이 남아 있었습니다. 즉 사십만 원의 잔금이 있었죠. 이 금액 역시 상속인이 납부해야 합니다. 통신사 직원에게 사망진단서, 가족관계증명서, 신분증을 제출하면 바로 해지 처리해 줍니다. 제 친구는 이걸 몰라서 육 개월 동안 요금을 계속 냈습니다. 월 육만 원씩 삼백육십만 원 할부금까지 합치면 팔백만 원을 잃었습니다. 장례 끝나고 일주일 안에 처리하세요. 미루면 하루하루 요금이 빠져나갑니다.
대리점에 가면 직원이 서류부터 정산까지 모두 안내해 줍니다. 십오 분이면 끝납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입니다. 이것만 제대로 해도 이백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금액이 훨씬 큽니다. 특히 일곱 번째 항목은 생명선 같은 절차입니다. 이걸 놓치면 평생 갚아야 할 빚이 생깁니다. 오. 다섯 번째 보험금을 반드시 청구하세요. 어머니가 어떤 보험에 가입하셨는지 전부 알고 계신가요? 저는 두 개 정도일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금융감독원 통합조회 결과 무려 여섯 개가 나왔습니다. 생명보험, 실손보험, 암보험, 연금보험, 저축보험, 화재보험까지요. 이 중 일부는 저도 몰랐던 보험이었습니다. 보험사에서 알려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직접 청구해야만 지급됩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저는 각 보험사에 전화해서 사망보험금이 얼마나 되는지 문의했습니다. 총 이천오백만 원이 나왔어요. 그중 천천만 원은 가족 중 아무도 몰랐던 보험에서 나왔습니다. 만약 청구하지 않았다면 이 돈은 삼 년 후에 소멸시효가 지나 사라집니다. 보험사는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청구해야만 지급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험금 청구는 어렵지 않습니다. 사망진단서 원본, 가족관계증명서, 신분증, 통장사본 이 네 가지 서류를 준비해서 보험사에 제출하면 끝입니다. 요즘은 온라인 청구도 가능합니다. 이 주 정도면 계좌로 입금됩니다. 육. 여섯 번째 국민연금 유족연금을 신청하세요. 어머니가 국민연금을 받고 계셨다면 남은 가족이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월 백만 원, 안팎 자녀는 월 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실수합니다. 조금 있다가 신청하지 뭐 하지만 국민연금은 신청한 달부터 지급됩니다. 늦게 신청하면 그 기간은 소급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육 개월 뒤에 신청하면 육 개월치가 날아가는 겁니다. 실제로 제 친구가 그렇게 해서 삼백만 원을 손해봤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 날 바로 신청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했고 이 주 뒤부터 매달 오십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국민연금공단 지사 방문, 국민연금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 필요한 서류는 사망진단서, 가족관계증명서, 신분증, 통장사본 이 네 가지입니다. 삼십 분이면 끝납니다. 이건 절대 미루지 마세요. 칠. 일곱 번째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반드시 검토하세요. 이 단계가 진짜 핵심입니다. 부모님께 빚이 있었다면 그 빚도 상속됩니다. 재산만 상속받고 빚은 저에 이런 건 없습니다. 법적으로 재산과 채무는 함께 넘어옵니다. 만약 어머니 재산이 이천만 원인데 빚이 영이천만 원이면 자녀가 사천만 원을 대신 갚아야 합니다.
이럴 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상속포기 또는 한정승인입니다. 상속포기, 재산과 빚 모두 포기. 한정승인 받은 재산 한도 내에서만 빚을 갚음. 기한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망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가정법원에 신청해야 합니다. 삼 개월이 지나면 자동으로 상속을 받은 것으로 간주되어 빚까지 전부 떠안게 됩니다. 제 지인은 어머니가 사업하다 진 빚 팔천만 원을 몰랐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버려 상속 포기를 못했고 결국 육천만 원 이상을 갚았습니다. 정말 억울했죠. 혼자 판단하기 어렵다면 변호사나 법무사에게 상담하세요. 비용은 십만 원 정도이지만 잘못하면 수천만 원이 걸린 문제입니다. 가정법원에 가면 서류 양식이 있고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팔 여덟 번째 상속세는 육 개월 안에 신고하세요. 상속세는 사망한 달의 말일 기준으로 육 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가 일월 십일에 돌아가셨다면 칠월 삼십일일까지 신고를 마쳐야 합니다. 상속재산이 오억 원 이하라면 세금은 거의 없습니다. 배우자 공제 자녀, 공제 장례비 공제 등이 있어서 실제 과세 대상은 십억 원 이상부터입니다. 그렇다고 신고를 안 하면 안 됩니다. 세금이 없더라도 신고서 자체를 제출해야 가산세를 피할 수 있습니다. 미신고 시 이십오 퍼센트의 가산세가 붙습니다. 예를 들어 상속재산이 일억 원인데 세금이 영 원이어도 신고를 안 하면 가산세로 일천만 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어머니 재산이 사억 원이었지만 세무사에게 맡겨 신고했습니다. 비용은 육십만 원이 들었지만 마음이 편했습니다. 세무사가 공제 항목을 꼼꼼히 챙겨줘서 야래 오히려 절세가 됐습니다. 상속세 신고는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재산평가 공제 계산 서류 준비, 준비가 복잡합니다. 세무사는 재산 목록 작성부터 제출까지 전 과정을 대신해 줍니다. 구아홉 번째 부동산 명의는 빨리 바꾸세요. 어머니 명의의 집이나 땅이 있다면 상속 등기를 해야 합니다. 등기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매매담보대출 명의 변경이 전혀 불가능합니다. 명의를 변경하려면 상속인 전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형제자매가 많을수록 절차가 복잡해집니다. 저는 형제 세 명이 상속인이라 셋이 모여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등기소에 서류를 내고 일주일 만에 완료됐습니다. 부동산 명의 변경 시 취득세가 발생합니다. 보통 재산가액의 약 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집값이 삼억 원이라면 구백만 원 정도 세금이 나옵니다. 하지만 명의 변경을 늦게 하면 손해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취득세도 같이 오르기 때문이죠. 제 친구는 이 년을 미뤘다가 집값이 사억에서 오, 오천으로 올라 취득세만 사백오십만 원을 더 냈습니다. 법무사에게 맡기면 오십만 원 정도로 등기 절차를 대신해 줍니다.
서류 작성, 세금 납부, 등기소 방문까지 모두 처리해줍니다. 쉰 번째, 자동이체를 일주일 안에 정리하세요. 이게 생각보다 큰 돈입니다. 어머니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자동이체 항목을 전부 확인해야 합니다. 보험료, 전기세, 가스요금, 신문 구독료, 넷플릭스, 헬스장 회비 등 합치면 한 달에 칠십만 원 이상이었습니다. 이걸 정리하지 않으면 일 년이면 팔백만 원이 넘게 나갑니다. 이 년이면 천육백만 원이에요. 실제로 제 친구는 일 년 동안 방치했다가 칠백이십만 원을 잃었습니다. 환불도 불가능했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자동이체 목록을 출력해 달라고 하세요. 필요한 항목만 남기고 나머지는 전부 해지합니다. 단 전기, 수도, 가스 같은 필수 공과금은 남겨, 남겨야 합니다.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는 즉시 끊으세요. 은행 직원이 해지 방법을 자세히 안내해 줍니다. 두세 시간 투자하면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열 가지 절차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최소 삼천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실제로 관리하는 체크리스트 정리와 추가 절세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열 가지 절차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일. 사망신고 일 개월 이내. 아오 금융계좌 조회 즉시. 삼. 신용카드 정지 즉시. 사. 휴대폰 해지 일주일 이내. 오. 보험금 청구 삼 년 이내. 육. 국민연금, 유족연금 신청 가능한 한 빠르게. 칠. 상속포기 또는 한정승인 삼 개월 이내. 팔. 상속세 신고 육 개월 이내. 구. 부동산 명의변경 신고 직후 자동이체 정리 일주일 이내. 이 열 가지를 제대로 하면 최소 삼천만 원 이상 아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라도 놓치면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이 날아갑니다. 실제로 제 지인은 이 중 여섯 가지를 놓쳐서 육천만 원 넘게 손해봤습니다. 보험금도 못 받았고 카드 연체료까지 더해졌죠. 무엇보다 마음고생이 컸습니다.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 세 가지. 첫째, 사전 준비입니다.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미리 물어보세요. 어느 은행을 이용하시는지, 보험은 몇 개 드셨는지, 빚은 있는지, 부동산은 어디에 있는지. 이건 불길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가족의 재산을 지키는 현명한 준비입니다. 부모님도 알고 나면 안심하십니다. 우리 애가 이런 걸 챙기는구나 하면서 든든해 하실 겁니다. 저는 이걸 미리 하지 못한 걸 아직도 후회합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정신이 들었을 때는 이미 늦어 있었거든요. 둘째, 가족 간의 합의입니다. 형제자매가 여러 명이라면 상속 문제로 다툼이 생기기 쉽습니다. 장례를 어떻게 치를지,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빚이 있다면 어떻게 처리할지 미리 합의해 두세요.
나중에 이야기하자는 말은 가장 위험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오해가 생기고 감정이 섞입니다. 가족 간 신뢰는 미리 대화로 지켜야 합니다. 셋째, 전문가의 도움입니다. 상속세금 법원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하지만 전문가에게 맡기면 훨씬 쉽습니다. 법무사, 세무사, 공인회계사, 변호사 이들은 이런 일을 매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한 번의 상담으로 수천만 원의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도움이 되는 준비 체크리스트, 서류 보관함 만들기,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사망진단서 원본 통장, 사본 보험증권 등 모두 한 곳에 보관해 두세요. 계좌보험 목록표로 정리하기, 은행명, 계좌번호, 잔액, 자동이체 내역, 보험명, 보험험사, 납입금 수익자 등 가족 누구나 볼 수 있게 명확하게 기록하세요. 긴급 연락처 목록 만들기, 장례식장, 보험사, 은행, 국민연금공단, 법원, 세무사, 연락처 등 휴대폰 메모장이나 종이 파일로 정리해두면 좋습니다. 부동산 등기 확인하기, 등기부 등본을 미리 열람해 두세요. 실제 명의와 주소가 맞는지 확인해야 나중에 절차가 빠릅니다. 상속계획 미리 논의하기, 부모님 재산의 방향 기부 자녀 분할 등을 문서로 남기세요. 공증까지 하면 더 안전합니다. 더 절세할 수 있는 방법. 이번 영상에서 다룬 건 최소한의 절차입니다. 하지만 더 공부하면 수천만 원을 추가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핵심 전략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생전 증여 활용하기. 부모님이 생전에 일부 재산을 미리 증여하면 상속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단 증여 후 십 년 이내에 사망하면 그 금액이 다시 상속재산에 포함되니 시기 조절이 중요합니다. 이. 배우자 공제, 자녀 공제 최대한 활용하기. 상속세 계산 시 배우자와 자녀 공제를 최대한 반영하면 과세 표준이 크게 줄어듭니다. 배우자 공제는 최대 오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삼. 부동산 이전 시점 조절하기. 부동산 가격이 오르기 전에 명의 변경을 하면 취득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시세 상승 전에 처리하는 게 현명합니다. 사. 세무사 조력으로 공제 항목 최적화, 장례비 채무공제, 인적공제 등 세금 계산 시 빠뜨리기 쉬운 항목을 세무사가 정리해 줍니다. 단순 신고보다 훨씬 절세 효과가 큽니다. 마무리하며 장례가 끝나면 마음이 텅 비죠. 그런데 행정과 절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미리 준비하고 사랑하는 가족의 재산을 지키길 바랍니다. 저도 어머니 장례를 치르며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마지막까지 책임진다는 건 마음만이 아니라 서류와 절차도 챙기는 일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준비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른 분들에게 큰 용기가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부모님이 계신 분 혹은 장례를 치른 가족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단 한 사람이라도 이 정보를 통해 수천만 원의 손해를 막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진짜 도움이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상속세 절세 전략을 다룹니다. 합법적으로 수천만 원을 줄이는 방법, 세무사도 잘 알려주지 않는 꿀팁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두세요. 시니어 전문의 닥터 스테이지였습니다. 미리 준비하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